안녕, 나는 빨간망토야. 오늘도 오늘은 처음으로 가보는 날인데 할머니한테 이 우리 엄마가 해주신 이 케이크를 줄 거야. 하지만 혼자 가네. 음. 잠시만요. 있잖아요. 좀 내용이 다를 수 있으니 주의할게요. 빨리 가야겠다. 우리 집이 할머니 집이다. 어, 좀 갓난한 것 같아. 우리 엄마가 가라 그랬거든. 이렇게 길을 따라가서 이 나무 타고 계단으로 올라가래. 그 다음에 슬라임볼을 슬, 슬라임볼에다가 뛰래 헛! 그 다음에 이걸 따라가가지고 이 돌을 따라가면 된대. 벌써부터 집이 보여. 그 다음에 흩어진 다리를 조심히 건너가야 돼. 나 잘하지? <laughs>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 벌써 다 왔네? 여기가 할머니 집인가? 할머니! 어? 어? 왜 없지? 케이크는 여기 많이 있으니까. 할머니는 어디 있는 거지? 어? 할머니! 할머니! 어? 할머니! 어? 어디 있는 거지? 나만 할머니. 왜? 으히. 어, 태양을 보니까 할머니 생각이 나. 아이고, 우리 빨간 망토야. 할머니. 하나. 좋아, 싫어, 좋아, 싫어, 좋아, 싫어, 좋아, 싫어. 끝.